이천이십사 년 시월 위고비가 드디어 한국에 출시됐습니다. 출하 가격은 펜 한 개당 삼십칠만 원대지만 현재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선에 처방되고 있으며 이마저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이 가격이 천차만별인 것은 비급여 의약품으로 출시돼서 병의원이 개별적으로 가격을 책정하기 때문인데요. 위고비는 펜 모양의 주사제로 한 개가 사 주 투약분을 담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맞는다면 육백만 원 이상이 소요되겠죠. 위고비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화두가 된 의약품입니다. 한동안 살이 올랐던 일론 머스크는 십사 킬로그램을 감량했는데요. X에서 살을 뺏는 비결을 묻자 간헐적 단식, 그리고 위고비 라고 답했죠. 킴 카다시안 역시 한 달 만에 칠 킬로그램을 감량해 위고비의 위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약, 원래부터 비만 치료제로 개발된 것은 아닙니다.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된 이 약의 부작용이 바로 체중 감량이었던 거죠. 마치 심장 치료제로 개발됐던 화이자의 비아그라가 발기부전 치료제가 된 것과 같은데요. 오늘의 기업, 노보노디스크 읽어드립니다. 천구백이십 년 덴마크 의사 아우구스트 크로그는 모세혈관 연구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습니다. 그의 아내 마리는 남편만큼이나 유능한 의사였지만 당뇨병을 앓고 있었고 이 문제를 풀지는 못했죠. 당시 당뇨병을 진단받는다는 건 기대 수명이 십오 개월밖에 안 될 정도로 극악무도한 질병이었는데요. 천구백이십이 년 이들은 새로운 기적의 약물인 인슐린을 찾아 캐나다로 여행을 떠납니다. 인슐린을 처음으로 추출해낸 과학자인 프레더릭 벤팅이 토론토 대학에 있었기 때문이죠. 프레더릭 벤팅은 당뇨 환자를 구해야 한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인슐린 특허권을 단돈 일 달러 오십 센트에 토론토대에 넘긴 학자였습니다. 벤팅은 그를 찾아온 크로그 부부에게도 인슐린 기술을 쓰게 하는 데에 대한 비용 대신 다른 조건을 내거는데요. 바로 수익을 인류의 공공선을 위해서 사용하라. 덴마크로 돌아온 부부는 지하실에 노디스크 인슐린 연구소를 만듭니다. 이 기술을 이전받은 덕에 삼 개월도 안 돼서 첫 열 명의 환자에게 공급할 수 있었죠. 노디스크는 천구백칠십팔 년 유전자 재조합으로 사람 인슐린을 세계 최초로 생산했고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세계 최초의 펜 형태 인슐린 주사를 출시합니다. 그 사이 노디스크의 직원 두 명이 노디스크를 나와 인슐린 생산업체인 노보테라퓨틱스를 시작하는데요. 노보와 노디스크는 인슐린 생산으로 경쟁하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합병하여 노보 노디스크가 되었습니다. 현재 세계 당뇨병 치료제 업계에서 노보 노디스크의 점유율은 삼십이 퍼센트에 이르는데요. 노보 노디스크와 미국의 일라이릴리, 프랑스 사노피 세 개 제약사가 전 세계 인슐린 치료제의 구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죠. 한편 크로그 부부는 인류에 기여하겠다는 벤팅과의 약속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아우구스트 앤 마리 크로그 재단을 설립해 의료 연구에 막대한 자금을 지원해왔습니다. 희소병 치료, 생명과학 발전, 병원 건립에 매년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이 자산이 빌 멜린다 게이츠의 재단보다 큰 규모라고 합니다.
이 과학계에서는 창업자 부부가 모두 의학계에 기여했고 딸과 사위까지 저명한 과학자였다는 점에서 크로그 가문을 덴마크의 퀴리 가문으로 부르고 있죠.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당뇨는 인류에게 죽음의 병이었습니다. 우리 몸속의 췌장에서는 혈당을 조절하는 물질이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인슐린입니다. 이 췌장에서 인슐린이 전혀 분비되지 않는 것을 제일형 당뇨병이라고 하고, 인슐린 분비 능력은 남아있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서 발생하는 경우를 제이형 당뇨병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거의 제이형 당뇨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형 당뇨병은 비만이나 식습관과 밀접한 관련을 보입니다. 유전적 성향이 강하고 가족력이 흔하지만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한 비만에서 오기도 하죠. 비만이 오래되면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점점 떨어뜨려 당뇨병이 생기는 겁니다. 이 한국에도 비만 환자는 천오백만 명, 당뇨병 환자는 오백만 명이나 되는데요. 삼십 세 이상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이 당뇨병을 갖고 있는 것이죠. 다행히 당뇨병 환자에게 인슐린을 투여하면서 당뇨병의 치명도는 낮아졌습니다. 인슐린은 천구백이십일 년 프레더릭 벤팅이 발견했지만 이를 먼저 상용화한 것은 천구백이십삼 년 일라이 릴리였고 일 년 후 상용화한 것이 노보 노디스크입니다. 이 노보 노디스크는 크로그 부부 사후에도 백 년간 당뇨 치료제 한 우물만 팝니다. 그러다 의도치 않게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 겁니다. 이 시작은 이형 당뇨병 치료제로 만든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의 주사제 오젬픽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젬픽 사용자들 사이에서 뜻밖의 체중이 감량되는 효과가 나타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예 세마글루타이드 용량을 더 늘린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판매하기 시작한 거죠. 우리 인체에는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혈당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과학자들이 아메리카 독도마뱀의 타액을 연구하다가 지엘피 원을 흉내낸 합성 지엘피 원을 개발합니다. 이 세마글루타이드는 이런 합성 지엘피 원 중 하나로 인슐린 분비를 유도해 혈당 수치를 낮추고 식욕을 억제하고 위장 운동을 조절합니다. 지엘피 원을 흉내내는 거죠. 그동안의 비만약에는 체중 감량이 몸무게의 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하는 마의 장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혁신적인 비만 치료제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죠. 위고비는 이것을 달성한 겁니다. 미국에서만 약 일억 명 이상이 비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만의 경제적, 사회적 비용은 일 점 사조 달러에 달합니다. 게다가 비만을 치료하면 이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는 거죠. 위고비는 이형 당뇨병과 비만뿐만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에는 알츠하이머 발병률까지 낮춘다는 연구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우리 생활에 가깝게는 위고비를 투약하면 뭐 술, 담배, 마약 욕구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질병에 좋다니 위고비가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인데요.
이러한 까닭은 위고비가 음식에 대한 갈망, 즉 중독을 다루기 때문입니다. 식욕뿐만 아니라 다른 형태의 중독도 제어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현재 노보 노디스크는 비만 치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엠바크 바이오텍을 인수했고 약물 개발사인 인벌사고 파마를 십억 달러에 인수하기도 했죠. 노보 노디스크는 현재 백칠십 개국에 판매하고 있고 육만 사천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 지사에는 이백칠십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죠. 노보 노디스크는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지만 덴마크 국민주기도 합니다. 덴마크 개인 투자자 가운데 이십 퍼센트 이상이 이 노보 노디스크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분들 참 마음도 지갑도 뿌듯하겠죠? 노보 노디스크의 현재 시가총액은 우리 돈으로 오백칠십조 원이 넘습니다. 삼성전자보다도 더 큰 제약사인데요. 지난 구월에는 엘브이엠에이치를 제치고 유럽 시총 일 위가 되기도 했습니다. 거의 신드롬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노보 노디스크의 시총은 인구가 오백팔십만 명인 덴마크의 지디피를 추월했습니다. 또 달러를 너무 많이 벌어들인 나머지 덴마크 크로네의 통화 가치가 높아지게 됐고 덴마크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게 유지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죠. 한 기업의 성공이 국가경제와 시장 분석을 왜곡시키는 지경까지 이른 겁니다. 한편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경쟁사는 앞서 살펴보았듯이 인슐린을 처음 상용화한 일라이릴리입니다. 백사십칠 년 전 설립된 미국의 제약회사로 유방암 치료제, 만성 피부질환 치료제, 위암 치료제, 그리고 불면증 치료제 졸피뎀을 만들기도 했죠. 그동안 세계 최대 제약사는 존슨앤존슨이었는데요. 최근 일라이릴리가 존슨앤존슨의 시가총액을 역전하고 제약업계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왜 노보노디스크가 아니었을까요? 바로 더 강력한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 개발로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마운자로는 지엘피 원과 지엘피에 동시에 작용하는 주사제로 혈당은 더 줄이고 포만감은 더 늘린다고 합니다. 이 마지막 임상에서 환자들의 체중이 평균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줄었고 부작용도 덜하다는 강점을 갖고 있죠. 아직은 당뇨 치료제인데도 전체 매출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비만 치료제로 승인이 나면 더 많은 사용자들이 위고비 대신 마운자로를 찾을 수도 있죠. 그럼 이런 비만 치료제제 부작용이 있는 걸까요? 지엘피 원 이전의 체중 감량 약물들은 효과가 없거나 심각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구십 년대 위고비만큼이나 히트했던 다이어트 약물 조합인 펜펜은 알고 보니 심장과 폐를 손상시키는 것으로 밝혀져 폐기됐죠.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지금까지는 구역질과 같은 경미한 증상이 있거나 아주 소수에게서 위경련, 우울증, 자살 충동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인류가 위고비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모르는 것에 가깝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이런 비만 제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려면 무기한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위고비의 사용을 중단하면 체중이 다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약 팔백 명의 참가자가 위고비와 함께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했더니 사 개월 동안 평균 십 점 육 퍼센트의 체중을 감소했거든요. 이후 위약으로 전환된 일부 참가자들은 일 년 후 거의 칠 퍼센트의 체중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투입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는 거죠.
사실 지금 가장 눈에 띄는 문제는 가격입니다. 특히 미국에서 펜 하나에 천 달러, 약 백삼십만 원 이상으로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판매되면서 논란이 되었죠. 최근 열린 청문회에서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은 노보노디스크의 씨이오를 불러 호되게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평생 사용해야 하는 주사제가 한 달에 천 달러씩 된다면 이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고 비만은 가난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될 수도 있죠. 한편 또 다른 우려는 비만과 미용의 경계입니다. 한국에서 위고비는 비엠아이, 즉 초기 체질량 지수가 삼십 이상인 비만 환자에게 처방하도록 허가를 받았거든요. 하지만 실제 의원에 전화하면 비엠아이가 십구 이상이면 처방을 받을 수 있다는 대답이 돌아오는데요. 비엠아이가 십구인 여성을 예로 들어보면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체중이 오십삼 점 칠 킬로그램만 넘어가면 위고비 투여가 가능하다는 의미죠. 과연 이를 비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비만은 분명히 사회적 문제이고 늘어가는 당뇨병 문제에 위고비를 비롯한 당뇨병 제제가 혁신을 불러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위고비가 혹시 날씬한 몸에 대한 선망을 더 부추기지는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노보노디스크 읽어드렸습니다.